안녕하세요. 호주 이슈입니다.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김태연 양의 선곡은 주영미님의 없던 일로 해요를 선곡해 부를 예정인데요. 그 예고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즐겁게 감상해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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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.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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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태연 양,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? 천재 맞네. 주영미, 하요재, 그렇게 여성 키어로신여신님이 오셨다. 진짜 여성 키어로 아, 수천만 지나갈 걸 해. 울면서. 모두 다 일단 100점. 어? 네? 레전드님, 오늘 심사 기준. 오늘. 똥다, 아... 여기가 <laughs> 그 처음이야. 전원에게 하트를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어, 가슴은 아파도. 어, 잘... 그 사랑이 어... 당신의 바다 속으로. 뭔가 음... 여기 처음이야. 사랑해. 어, 태현이야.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? 천재 맞네. 오늘. 특별한 그런 강태관 씨에게는 뭐 특별히 별명 그뭐 붙여줄 게 아... 없나요? 음... 내가 왜 어머머, <laughs> 울지 않아요? 내가 싫어하는 사람만. 야, 연세을 되게 많이 했네. 내가 되면. 아주 안무도 너무 해석하기 너무 쉽게 어 어디 콘서트에 한번예 원하신다면 안 싫어요+ 싫어요 귀한 거예요 귀한 거 아~ 조심조심 조심조심 이 세상에서 단 하나만 있는 춘천의 감사하고 사랑.